여러분은 강아지 등록할 때 내장칩이랑 인식표 중에 어떤 거 하셨어요? 저는 무무가 불편할까봐 처음엔 인식표만 했거든요. 내장칩은 조그마한 마이크로칩을 몸에 넣는 거라 돌아다니거나 부작용 날까봐 걱정이 됐었어요. 근데 탈주 사건이 세 번이나 터지고 나서는 결국 내장칩도 심었답니다. 첫 번째, 유모차 지퍼 열린 줄 모르고 차에서 내렸다가 주차장에서 그대로 탈출. 남자친구가 전력 질주해서 잡았어요. 두 번째, 남자친구가 유치원 픽업 간 날 선생님이 안전문 열자마자 총알처럼 튀어나갔대요. 세 번째, 남자친구가 유치원 등원시켜주던 날이었는데 유치원 입구 안전문에 몸이 반쯤 들어갔다가 갑자기 휙 돌더니 순식간에 튀어나갔대요. 이때도 남자친구가 전력 질주해서 잡았어요. 무무를 잃어버렸을 거라 생각하면 생각만 해도 아찔해요. 암튼 그래서 지금은 내장칩에 인식표까지 필수로 하고 다닙니다. 반려견 등록은 의무니까 여러분도 꼭 해두세요.